세상에서 가장 뜨거운 별 황영웅의 무대 위에서의 빛나는 순간들, 우리가 그를 사랑하는 이유, 그의 열정과 노력에 대한 이야기가 지금 시작됩니다. 준비되셨나요? 함께 그의 화려한 여정을 돌아보며 그의 음악과 무대에 함께 빠져봅시다. 우리의 매력 넘치는 황영웅이 이번 팔월에 콘서트 투어를 개최한다는 소식이 전해졌어요. 진정으로 기대되는 순간이네요. 수많은 팬들이 기다리고 있을 그의 무대, 이번 투어에서 어떤 화려한 무대와 감동을 줄지 벌써부터 소름이 돋아요. 수십 개의 대기업이 이 투어를 협찬하려고 경쟁하는 모습을 보니 황영웅의 인기와 영향력이 얼마나 대단한지 다시금 느낄 수 있어요. 그의 무대는 그저 노래하는 곳이 아닌 모든 이에게 감동과 행복을 전해주는 마법의 공간이죠. 황영웅 씨 소속사 직원들의 폭로에 따르면 황영웅은 팬들을 위해 연습실과 녹음실에서 끊임없이 연습했다고 하네요. 그의 노력과 헌신에 생각하면 팬으로서 정말 감사하고 더욱 응원하고 싶어져요. 황영웅은 항상 팬들의 사랑과 응원에 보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어요. 이번 콘서트 투어 또한 그의 노력과 팬들에 대한 감사한 마음이 담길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러나 일정 논란으로 투어 계획이 조금 미뤄졌다고 하는데 그만큼 완벽한 무대를 위해 준비하고 싶은 그의 마음이 느껴져요. 팬들로서는 그만큼 기대와 설렘이 더욱 커지네요. 이번 투어에는 수만 명의 관객이 동원될 것으로 예상되는데 황영웅의 매력에 푹 빠진 모든 이들이 그의 무대를 즐길 수 있기를 바라요. 대기업들의 협찬 경쟁을 두고 황영웅과 그의 소속사는 신중한 결정을 내려야 할 시간이네요. 결국 가장 중요한 것은 팬들과 황영웅이 함께하는 그 특별한 순간, 그 무대의 순간이겠죠. 팬들에게는 그 어떤 행사보다도 소중한 시간이 될 테니까요. 그래, 이것이 바로 우리가 황영웅을 사랑하는 이유입니다. 그의 노래는 마음을 울리고 그의 무대는 우리를 꿈꾸게 합니다. 이번 콘서트 투어가 그에게 큰 성공의 또 다른 시작이길 기원하며 앞으로도 그의 아름다운 노래와 열정에 귀 기울이며 응원할 것입니다. 황영웅, 무한한 미래를 향해 나아가길 바랍니다.